자, 육백팔십이 번입니다. 육백팔십이 번. 지금 보면 어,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한다. 이 말은 그 괜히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 보면은 진수 조건 때문에 그래요. 진수 조건. 어, 여기 보면 양의 실수 x이고 양의 실수 a. 그래서 이 분, 요거만 진수죠, 진수. 진수가 모두 다 어, 양수가 되게끔 해주려고 어, 그래서 여기에 양의 실수라는 말이 있는 거고, 저거를 이제 조금 분리를 좀 시켜보면은 어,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자, 로그 이의 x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이의 a가 되고, 뒤에 것도 분리시키면 이 로그 a의, 아이고, 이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로그 이의 a 이렇게 되거든. 그 다음 플러스 이예요. 그게 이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건데 <clears throat> 지금 여기에서 어떻게 우리가 할 거냐면, 자, 이 녀석을 치환을 할 거야. 자, 이 녀석을 a라고 치환을 한번 해볼게. a라고. 그럼 치환을 하게 되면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게 로그라고 하는 게 로그라고 하는 게 이렇게 되어 있고 y가 되어 있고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지. 그러면 모든 양의 실수라고 해봐야 양의 실수라고 해봐야 얘는 전체가 다 해당이 돼요. 그러면 얘는 어, 높이적으로 봤을 때 아무런 어, 변화가 없이 전부 모든 실수를 사용할 수 있는데, 지금 선생님이 이 녀석을 누구로 치환했냐면 a란 말이야. 그럼 여기에 이제 높이가, 높이가 y가 아니라 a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 치환을 하게 되면은 a는 모든 실수예요. 그럼 a는 모든 실수라는 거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요거를 정리를 좀 해보게 되면은, 자, 이게 a는 a인데 이거 둘이 곱하면은 이에이 제곱이지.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요거 슉, 요거 슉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삼 로그 이의 a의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는 이제 로그 이의 a의 제곱 플러스 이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된다고 보면 되겠다. 그리고 나서 이게 지금 어떻게 해야 하냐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해야 돼. 모든 실수 어, a에 대하여 성립.
그러면 이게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가 되는 거지, 이게 a에 대한. 그러면은 이게 영이라고 하는 게 이제 가로축인데 가로축보다 어떻게 돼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가로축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위로 항상 양수라는 건 붕 뜨거나 어, 아니면 이렇게 만나는 것까지는 허락을 하는데 내려가는 음수는 안 된다 이거지. 그럼 얘가 어떻게 해야 하는 거냐? 이걸 방정식으로 바꾸게 되면 한 번 더 쓰는 거가 좀 그렇긴 한데, 방정식이라고 하는 건 이제 요거 가로축, 지금 현재 가로축은 A축입니다. 그럼 가로축과의 교점이 없어. 아니 없는 게 아니라 하나 아니면은 빵개야. 그럼 여기서 판별식을 쓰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판별식이 중근 아니면 허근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중근 아니면 허근이 된다 판별식을 쓰면은 가운데 거 제곱을 하게 되면 구에다가 예, 로그 이에 a의 제곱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사, 그지? 마이너스 그럼 팔. 그리고 공간이 좀 <clears throat> 자, 어쨌든 마이너스 팔에다가 어, 로그 이에 a의 제곱 플러스 이를 뺀 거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요거 구 로그 이의 a 제곱 팔 로그 이의 제곱을 뺀 거니까 일 남죠? 그리고 십육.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를 지으면 이게 예, 로그 이의 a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십육. 그게 이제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뭐 부등식 좀 풀어보면 되겠죠? 어. 이거 십육을 넘어가고 아니면 이거 또 치환해서 해도 돼. 큰 거 뭐 k라고 하면 k제곱 빼기 십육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보다는 얘가 크거나 같잖아요. 그리고 어, 사보다는 또 이렇게 되는. 네. 그러면 이게 왼쪽에 이게 로그가 밑에가 이인 증가함수니까 이걸 옆으로 밀어서 계산을 하더라도 문제가 안 된다. 그러면은 십육분의 일에다가 a가 되고, 자 여기는 십육. 이렇게 우리가 a 범위를 구할 수 있겠지. small a를. 그럼 여기서 뭘 얻어내고 싶은 거냐면 양의 실수 a 값 최대, 그지? 최소. 그러면 최대라고 하는 건 얼마야? 최대는 십육이네. 어. 최대는 십육이고 최소는 일이 되겠네. 최소는. 맞죠? 어. 그러면은 최대 최소를 더하게 되면은 정답이 삼십이가 나오는 게 아닌가? 라고 봤는데, 어? 십육 엠인데? 그죠?
아, 미안. A가 실수구나. 자연수가 아니라. 그러면 최소가 이게 일이 아니라 난 자연수인 줄 알았어. 최소는 뭐예요? 이게 십육분의 일이네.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 십육 그리고 일 더하니까 십육 더하기 일은 예, 십칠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리.